이천십팔 년 PSAT 상황판단 나책형 문제 삼십칠 번입니다. 다음 글과 라운드별 음식값을 근거로 판단할 때 음식값을 가장 많이 낸 사람과 그가 낸 음식값을 고르면, 갑을병이 가위바위보를 하여 음식값 내기를 하고 있다. 라운드당 한 번씩 가위바위보를 하여 음식값을 낼 사람을 정하며 총 오 라운드를 겨룬다. 가위바위보에서 승패가 가려진 경우 패자는 해당 라운드의 음식값을 낸다. 비긴 경우에는 세 사람이 모두 음식값을 낸다. 단, 직전 라운드의 가위바위보의 승자는 음식값을 내지 않는다. 이를 조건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음식값을 낼 사람이 두 명 이상인 라운드에서는 음식값을 낸 사람들이 동일한 비율로 음식값을 나누어 낸다. 이를 조건 이라고 하겠습니다. 갑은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를 순서대로 낸다. 을은 일 라운드에서 바위를 낸 후 이 라운드부터는 직전 라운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경우 가위를, 비긴 경우 바위를, 진 경우 보를 낸다. 단, 을이 직전 라운드에서 음식값을 낸 경우에는 가위를 낸다. 이를 조건 삼이라고 하겠습니다. 병은 일 라운드에서 바위를 낸 후 이 라운드부터는 직전 라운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경우 보를, 비긴 경우 바위를, 진 경우 가위를 낸다. 라운드별 음식값도 나와 있습니다. 공부할 표를 만들고요. 갑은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를 순서대로 냅니다. 일 라운드에서 을과 병은 모두 바위를 내므로 그 결과 갑이 일 라운드 음식값을 지불합니다. 이 라운드를 보면 일 라운드에서 이긴 을과 병은 각각 가위와 보를 내고 비게 돼 조건 일, 비긴 경우에는 세 사람이 모두 음식값을 낸다. 단, 직전 라운드 가위바위보의 승자는 음식값을 내지 않는다를 적용합니다. 조건 일의 단서에 따라 직전 라운드에서 이긴 을과 병은 음식값을 내지 않고 갑이 음식값을 모두 지불합니다. 삼 라운드, 직전 라운드에서 비긴 을과 병이 모두 바위를 내고 지면 조건 이를 적용합니다. 사 라운드, 직전 라운드에서 진 을은 보를 내야 함이 원칙이나 직전 라운드의 음식값을 냈으므로 조건 삼에 따라 가위를 냅니다. 세 사람 모두 가위를 내어 조건 일을 적용하게 되며 단서에 따라 갑은 음식값을 내지 않습니다. 오 라운드, 직전 라운드에서 비긴 을과 병은 모두 바위를 내야 하지만 을은 조건 삼에 따라 가위를 내고 진 을은 음식값을 지불합니다. 따라서 오 라운드 결과만 보더라도 음식값을 가장 많이 낸 사람은 을입니다. 그 금액은 삼 라운드 구천 원 플러스 사 라운드 만 이천오백 원 플러스 오 라운드 삼만 원으로 오만 천오백 원입니다. 좋은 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.